오늘은 염좌 적심을 해보겠습니다. 이쁜 화분에 염좌가 두 개 있는데 왼쪽을 보면 많이 웃자라 했습니다. 오른쪽은 열심히 크고 있는데 왼쪽 이 꼬지로 키운 염좌입니다. 많이 크죠? 밑에 보면 이게 자구들이 몇 개 있습니다. 이건 잘 크고 있고요. 왼쪽 게 문제인데 잎장 사이가 너무 길어서 웃자라 했습니다. 그래서 적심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디를 자를까 고민 중인데 이쯤을 자를지 이쯤을 자를지 이쯤을 자를지 봄을 맞아서 칼춤을 한번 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음, 이쯤, 이쯤 정도를 잘라서 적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네, 잘랐습니다. 요거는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말려서 흙에 심어주면 봄이니까 잘 클 것 같고요. 밑에도 밑에 잎 한 네 장 정도는 따서 잎꽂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무-, 문제는 여기 적심한 여기에서 가지가 두 개 정도 나와야 이쁘게 자랄 것 같은데 잘 자라줬으면 좋겠네요. 요 위에를 이제 칼 같은 걸로 긁어주면 가지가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한번 긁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저도 한 번도 긁어 본 적은 없습니다. 이렇게 긁으면 가지가 예쁘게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기대하면서 긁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쁜 가지 두 개가 나오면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요거는 다시 줄기 꽂이를 해줄 거고요. 오늘은 염좌 적심을 보여드렸고요.
가시 뿌리 나오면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입니다. 오늘은 사 주 전에 적심한 염좌 새끼 자구가 올라왔는지 확인도 하고 줄기 잘랐던 줄기 삽목을 해보겠습니다. 보면 아직 자구는 안 올라온 것 같고요. 줄기 자른 걸 보면 이렇게 이쁘게 줄기가 하나 나왔습니다. 아니, 뿌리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 뿌리를, 뿌리 나온 줄기를 줄기 삽목해 보겠습니다. 작업에는 리틀 토마토가 좀 도와줄 것 같습니다. 리틀 토마토. 먼저 여기 위에 있는 돌들을 다 드러내야 됩니다. 리틀 토마토 잘 찍고 있죠?
예.
음. 여기 돌들을, 돌은 재활용하면 되니까 여기 덜어 놓겠습니다. 위에 있는 장식용 돌을 모두 걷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좀 옆에를 좀 파서 이 뿌리가 난 줄기를 심어 보겠습니다. 옆으로 뿌리가 좀 많이 자라 있는 것 같습니다. 뿌리가 잘 보이나요? 음, 여기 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심어서 이렇게 예쁘게 심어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장식용 돌을 올려놨습니다.
자, 작업이 잘 된 것 같습니다. 고정을 위해서 이제 스프레이를 한번 뿌려주면 작업이 모두 끝납니다. 네, 이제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쁜 곰돌이 화분에 이제 두 개의 줄기가 생겼습니다. 이제 일주일 뒤에 물을 주면 잘 자랄 것 같습니다. 이제 염좌 줄기 삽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제발요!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입니다. 오늘은 우리 식탁을 꾸며주고 있는 다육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올린 황홀한 연꽃입니다. 오늘 주인공은 이 황홀한 연꽃은 아니고 여기 밑에 염좌입니다. 귀여운 곰돌이 화분에 키우고 있는 염좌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이 Handsome Little Tomato, 오른쪽이 Pretty Little Tomato 염좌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내용은 왼쪽 Handsome Little Tomato 염좌입니다. 이전 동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두 달 전에 여기 왼쪽, 왼쪽 염좌를 적심을 했고요. 그리고 한 달 전에 이 오른쪽, 오른쪽 염좌를 줄기 삽목을 했습니다. 이 개월 만에 보시다시피 예쁘게 새순이 올라왔습니다. 귀엽네요.
새순은 언제 봐도 귀엽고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줄기삽목 했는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염좌는 진짜 너무너무 줄기삽목, 잎꽂이 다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잎꽂이로 키운 염좌입니다. 여기 옆에 보면 자구도 이렇게 이쁘게 옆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습니다. 곰돌이 화분은 다이소에서 천 원에 주고 샀고요. 네, 귀여운 모습이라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듯이 식탁 인테리어, 인테리어로 다육이를 이렇게 두고 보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예쁜 와이프도 보지만 밥 먹을 때 계속 요 이쁜 다육이들한테 눈이 갑니다. 크기가 너무 크지 않은 다육이를 식탁에 놓고 플랜테리어 하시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적심한 부분에서 나온 잎을 보면서 이번 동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에 잎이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한쪽만 나오네. 실력 부족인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빅토마토 염좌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입니다. 이번 주 우리 식탁을 장식해주고 있는 다육이는 앞에 보이는 염좌와 뒤에 옵투사입니다. 먼저 앞에 보이는 염좌는 저번에도 한번 소개했는데 예쁜 다이소 곰돌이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살 때 천 원에 구입했습니다.
네, 다이소 화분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왼쪽 갈색 곰이 핸섬 리틀 토마토, 그리고 오른쪽에 핑크 곰이 우리 프리티 리틀 토마토 화분이고요. 둘 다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 갈색 곰을 보면 여기 적심 자국이 있습니다. 이걸 적심을 해서 여기 옆에 심어줬습니다. 먼저 이 염좌들은 잎꽂이로 키운 거고요. 이만큼 커서 또 적심을 해서 옆에 심어줬고, 여기도 잎꽂이로 크고 있습니다. 요 옆에 보면 애기 염좌도 옆에서 자라고 있죠. 네, 귀엽습니다. 봄이 되니까 이제 잎도 싱싱하게 더 푸르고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햇빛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약간 잎간 사이가 좀 널찍한 게 웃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튼튼하게 봄을 맞아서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뒤에는 옵투사입니다. 옵투사도 옆에서 보면 약간 웃자랐죠? 작년 가을에 즉, 어, 줄기 삽목으로 다시 심어줘서 이렇게 아직 애기애기합니다. 좀 작죠? 옵투사는 매력이 이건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투명한 연두색, 뭐 포도알 같은 이 투명한 색깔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네, 전부 다 줄기삽목 해줬는데 뿌리 내려서 잘 자라고 있는 것 같네요. 여기 옆에 여기 요 녀석은 아직 살짝 뿌리가 덜 난 것 같습니다. 아직 녹색이 안 띄는 거 보니까 좀 있으면 녹색을 띄고 잘 자랄 것 같네요. 네, 옵투사입니다. 위에서 보면 이 투명한 녹색, 연두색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번 주에는 옵투사와 예쁜 곰돌이 다이소 화분에 담긴 염좌가 우리 식탁을 꾸며주고 있답니다. 귀엽죠? 예. 네, 이것으로 아름다운 이번 주 우리 집 식탁을 꾸며주고 있는 다육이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이상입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레레 토마토.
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앞에 보이는 염좌입니다. 리틀 토마토 염좌 잎 모양이 무슨 모양 닮았어요?
입 모양이요.
<laughs> 잎 모양이 무슨 모양 닮았어요? 동글동글하게 무슨 모양 닮았어요?
음, 음, 지느러미?
어, 지느러미? <laughs> 어, 독창적인 생각인데. 동전 모양 안 닮았어? 동전? 동글동글.
동전은 좀 더 들어간 다음에 좀 더 동그래져요.
어, 어. 아무튼 이렇게 동전 모양으로 생겨서 이거 집안에 키우면 돈이 많이 들어온다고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많이 키워요. 이전에 우리가 이거 적심해줬죠, 그렇죠? 여기 보면 적심 자국이 보입니다. 이걸 적심해서 여기 심어줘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애기도 프리티 리틀 토마토 거죠, 그쵸? 네, 여기, 여기 애기도 잘 자라고 있네요. 그리고 저번 육 개월 전 영상 찍고 이제 처음 육 개월 지나 찍고 있는데 엄청 많이 컸다, 그쵸?
음.
그리고 요 위에는 외목대로 계속 자라고 있어서 여기 적심해주면 양쪽에 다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와서 여기 또 끝에 꼬집기도 해줬습니다. 꼬집기 해줬는데도 이렇게 외목대로, 외목대로 나오고 있네요. 저 염좌 고수님들 가지가 이렇게 양쪽에 나올 수 있는 방법을 좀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곰돌이 화분도 귀엽죠, 그죠?
네.
음. 네, 육, 육 개월 지났는데도 그렇게 많이 크지는 않고 조금씩 조금씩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핸섬이들 손, 손. 예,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리틀 토마토.
예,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여기 보이는 염좌랑 이건 무슨 선인장일까요?
어,
토끼 닮은 선인장이에요.
이름 몰라?
어, 마블 선인장이에요. 마블 선인장. 여기 밑에는 확대해서 좀 볼까요? 라울 두 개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번에 찍었을 때보다 엄청 많이 컸지, 그치?
음.
곰돌이, 핑크 곰돌이랑 갈색 곰돌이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애기도 자라고 있지, 그치? 애기도 이렇게 염좌가, 애기 염좌도 잘 자라고 있네. 근데 저번에 줄기 나오게 하려고 여기 한번 커팅을 해줬는데 계속 외목대로 다 자라고 있습니다. 원하는 수형이 안 나오네요, 그쵸?
네.
음. <laughs> 여기 가까이 한번 보자. 이 가까이 보니까 어때? 이렇게.
어, 똑같이 생겼어.
음, 좀 쭈글쭈글하지, 그치? 어제 쭈글쭈글하지?
응, 응,
이때 이제 쭈글쭈글해질 때가 이제 물 줄 때가 된 거예요. 이제 각자 자기 화분에 물 조금 주고 끝내도록 할게요. 해서 갈색 곰돌이 화분 물 조금씩만 줍시다. 겨울이니까. 음, 안 섞게 조심조심. 음, 조금만 더 주자. 어이, 잘했어. 프리티 프리티도 어우, 잘 주네. 조금만 더. 어, 됐어 됐어. 자, 아빠도 마블 선인장에 물 좀 줄게요. 여기 라울 쪽에도 좀 주고. 여기도 보면 여기 줄기가 그치 좀 말랐지, 그치?
응.
또 여기 옆에는 애기 줄기가 나오는데 이것도 좀 말라 있어서 물을 좀 준 거예요. 이번 주에 우리 식탁을 예쁘게 꾸며주고 있는 염좌하고 마블 선인장입니다. 손! 예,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끝.